됐다. 안녕하세요. 마이크 테스트 잘 들리시나요? 오늘도 끝나고 바로 달려왔습니다. 잘 들리시죠? 좀 기다려야 돼. 아이제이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민호님 안녕하세요. 2등. 오늘 제가 오늘도 지고 왔어요. 오늘 바둑을 복기를 한번 해보려고요. 초반에 좀 많이 나쁘게 시작해가지고 좀 고생을 많이 했는데 바둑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홍경님 안녕하세요. 아니, 판을 좀 쪼갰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이쪽 갈랐어야 되는데, 사실 여기 실전에 둔 게 나쁜 수는 아니고요. 실수라고 하기는 좀 그런데 좀 제한 시간이 짧기 때문에 실전처럼 큰 모양이 되니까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삭감하기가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실수는 아니지만 약간 후회하는 거는 여기나 이런 식으로 우변을 두는 게 좀 더 나았을 것 같아요. 이쪽 언저리로 뒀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니까 좀 여기 제가 깨야 돼서 인공지능은 이렇게 두고 늘어가지고 깨라고 하는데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저랑 다정이랑 둘 다 더블헤더였거든요. 그래서 2시에 아이비케이배 두고 저녁에 또 둔 건데 하루에 2승하기가 어렵네요. 이거 뭔가 이상해. 흑은 다음 수가 되게 딱딱 보이는데 저는 좀 어려워가지고 다음 수가 흑은 되게 쉽죠? 이거 책에서 많이 보던 거고 또 이쪽 가야 되고 그러니까 이게 판을 확실히 잘못 짰어. 잘못 짠 것 같습니다. 이거요? 급바둑 같다고요? 근데 요새 인공 그냥 이렇게 짓는 거 많이 두던데요? 저 이 바둑 아직 인공지능 안 봐가지고 제대로 안 봐가지고 정확히 모르는데 안 이상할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아.
아무튼 이거 흑이 너무 쉬워가지고 두기가. 그리고 여기서도 제가 고민을 한 게 이제 여기 끊을까 늘까를 두고 고민을 많이 했는데 실전에 저는 여기 늘까봐 여기 안 뒀거든요. 다른 데 두면은 그때 다음에 다시 나오기에는 이게 좀 악수가 되고, 그러니까 만약에 나온다고 치면은 다음에 늘었을 때 또 이렇게 당하는 게 있으니까, 물론 이렇게 백이 안 해주겠지만 여길 친 이상은 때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두고 여기까지 둬야 되는데 이게 전 좀 위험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버텼어야 돼요. 사실 이거 흑이 만약에 이렇게 공격했다가 잘 안 되면은 여기가 너무 악수여가지고 일단 이렇게 먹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일단 먹었어야지. 잡히진 않을 것 같아요. 이거 흑도 여기가 막 이런 식으로 두고 싶은데 이런 데가 너무 엷어가지고, 네, 너무 엷어서 요거는 안 되겠죠. 일단은 여기까지 때리고 그 다음에 나왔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니까 흑이 뭔가 집도 많고 백이 좀 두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희재님 안녕하세요. 징검다리님 안녕하세요. 근데 이것도 어렵더라고요. 네, 이미 여기가 제가 좀 느슨하게 뒀어요. 여기 막 는 것도 그렇고 타이트하게 버텼어야 되는데 여기가 공격당할까봐 조금 느슨하게 뒀더니 바둑이 나빠요. 이것도 마음에 안 들어. 근데 어디가 최선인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여기서도 그냥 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저는 이제 바둑이 이렇게까지 여유롭지 않다고 봐서 실전에 다르게 뒀는데, 그래도 여기 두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나쁘지만. 실전에 이거 붙이고 든 다음에 여기 날일자가 좋아서 생각보다 여기가 제가 막 이런 식으로 악수를 두면서 여기를 차단했을 때, 이거 잡는다는 보장도 없고 잡아도 이쪽 저쪽으로 좀 흑이 두터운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거 결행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둔 다음에 또 여기 이은 것도 너무 좋았죠. 저는 이제 만약에 받아주면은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여기를 먹는 거를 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유승님 안녕하세요. 병수님 안녕하세요. 바둑 내용이 안 좋은 것 같아서. 그러니까 이게 초반이 항상 문제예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고양이가 있어가지고. 초반에 맨날 제가 약간 망하고 시작해가지고 제가 좀 백포석 둘 때 좀 잘 못 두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기전에서는 이렇진 않은데 아무튼 좀 초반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깜짝이야. 여기서 이거 붙인 것도 너무 좋았죠? 이거 두면은 이런 거 하고 딱 치받았을 때 여기 들여다봐져 있는 게 좋아가지고 일단은 받아주면은 이렇게까지 될 수가 있는 모양인데 붙이는 게 또 너무 좋았던 것 같아. 너무 좋은 수였어. 일단 여길 두면. 그래도 일단 여기 뒀어야 되는 것 같아요. 네메시스님 안녕하세요. 저 책임 못 져요. 책임질 힘이 없어요, 저. 초반에 근데 너무 나빴어, 바둑이. 너무 나빴어. 이때 진짜 대왕 망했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여기서도 사실 뭔가를 했어야 되는데, 이게 제가 일단 계속 여기 몰리는 상황이고 여기 날일자 된 다음에 씌웠는데 이것도 좋았고 이런 식으로 쳐도 백이 되게 괴로운 모양이어가지고 근데 이 바둑을 제가 만들어냈거든요. 진짜 엄청 안 좋은데 지금. 일단 패하면서 제가 이거 패를 진행시킨 이유는 여기 끊으려고. 이거 끊어서 요렇게 되면은 이제 나왔을 때 실전처럼 이게 요 끊어져 있는 교환 때문에 흑이 이렇게까지 버틸 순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 나갔고 이제 팻감으로 여기 썼고 흑이 여기서 사실 너무 과하게 잡으러 가가지고 늘었을 때 좀 찝찝해졌어요, 이미. 여기 이렇게 됐을 때 흑도 너무 과했어. 물론 아직 흑이 좋은데요. 그래도 백이 여기를 이렇게 뚫고 나오면서 막으면 이렇게 젖혔을 때 이런 자리까지 다 선수거든요. 그럼 다시 때리면 흑이 너무 이상해서 실전처럼 먼저 붙이는 게 그래도 정확한 수순이고, 요렇게 나오니까 어쨌든 백이 여기를 뚫으면서 살아가지고 나쁜데 그래도 많이 좀 따라간 것 같고요. 이렇게 이었을 때, 제가 여기서 이거 끼우는 걸 못 봐가지고 어떻게 이걸 못 봤을까? 이게 이렇게 두고 두면은 막을 수가 없는 모양인 건 알았는데 여길 끼우는 걸 못 보지? 저는 이게 제일 후회돼요. 지금 못 막거든요? 여기 끊기는 것 때문에. 여기 못 끊죠. 그럼 이렇게 되고 여기 둬야 되는데 수가 백이 더 빨라가지고 끼웠을 때 막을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둬야 되는데 당장 끊기에는 이건 안에서 흙이 그래도 살기 때문에 이거만 끼워놓고 여기 밀었으면은 바둑이 백이 좋진 않아도 많이 만만치 않아진 것 같아요. 지금 엄청 미세해진 것 같아요. 요거 안 끼워놓고 밀면은 호구 쳤을 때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 끼워놓고 밀면은 쳤을 때 그 다음에 칠 수가 있어서 요거 하나 끼워놨어야 되는데. 네, 그러니까 지금 정신이 없어. 여기를 못 보냐. 진짜 바보가 아닐까. 끼우고 뭔가 지금 했으면 진짜 미세했을 것 같아요. 물론 나빠요. 나쁘긴 나쁜데 그래도 흑이 엄청 좋았던 거에 비해서 지금 제가 볼 때는 초반을 두 판 다 1라운드, 2라운드 다 너무 못 짜가지고 둘 다 100이었거든요. 그래서 백포석 준비를 좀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속기다 보니까 백포석이 좀 나쁘니까 엄청 고생하네. 이 뒤에는 할 게 없어요. 이거 인공 진짜 인공 찍어볼게요. 제가 오늘 좀 급하게 하고 있는데 내일 또 시합이어가지고 저 오늘 두 판 뒀는데 내일 또 둬야 돼가지고 오늘은 좀 짧게 하고 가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약속이라서 켰는데 좀 그래도 빨리빨리 할게요. 어떡하지? 요렇게 하겠습니다. 좀 이상한가? <laughs> 다 나와버렸네. 잠시만요.
이렇게 해보자. 모르겠다. 네, 내일 기업은행배 예선결승 도요. 동규의 바둑님 안녕하세요. 아니, 맛있는 거 사주면서 그런 얘기 좀 해봐요. <laughs> 아니, 선배 기사로서 맛있는 거 좀 사주고 격려를 해줘야지. 네, 아직 초반이죠. 아니, 시무룩한 건 아닌데 초반을 너무 못 짜가지고 그게 시무룩하네요, 저는. 어떻게 뒀냐. 여기 두고, 여기 두고. <laughs> 아이고, 이거 아니다. 여기 뒀나? 여기 그러니까 오른쪽에 두는 게 확실히 좀 두기는 편했을 것 같아요. 하나만 해놓고 두더라도, 근데 계속 두는 게 좋긴 하겠다. 이런 거 많이 두던데. 어쨌든 여기 뒀고, 어디 뒀지? 여기 뒀죠. 그러니까 이거는 블루스팟인데, 그러니까 이런 게 생각이 안 나는 건 아닌데요. 이게 좋은지 나쁜지가 어려워가지고, 아, 여기 두고 뭐. 그니까 판을 쪼개야 돼요. 어렵죠, 벌써. 아, 잘못 뒀어. 뛰고, 어디 뒀지?
그치, 만약에 이렇게 해놓으면 흑도 약간 이런 자리에 돌이 있는 거 보니까 흑도 공격이 잘 되진 않나 봐요. 아까 저 여기다 놨는데 어렵다. 근데 어렵다. 실전에는 그러니까 여기가 블루 스팟이거든요. 아, 근데 이거는 진짜 흑도 근데 좋네. 아니, 원래는 말이 안 되거든요. 흑이 너무 손해인데 자연스럽게 이쪽 이으면서 이쪽 오른쪽 공격하는 거라서 흑도 이렇게 둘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는 게 너무 떡수. 여기서 제가 초읽기를 두 개인가 썼거든요. 그러고서 받았는데 받으면서도 아, 어디 둬야 될지 몰라가지고 이쪽 귀를 받았는데 그것도 이상하지. 여기. 부분적으로는 먹는 거. 그냥 귀를 살려주고 이쪽을 키우는 게 더 나았다고 하네요. 여기 두니까 이미 이걸로 엄청 이상해졌어. 영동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냥 이렇게, 그래도 이렇게 뒀어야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뭐 퍼센티지는 많이 떨어졌는데 두 집, 세 집 사이거든요. 두 집 반 정도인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안정적으로 두는 게 나았는데, 아, 이거 너무 이상해. 그쵸, 좀 무리라고 하죠? 오, 블루스팟 장렬이야, 상대. 너무 슬픈데? 퍼센티지가 너무 슬픈데요? 그러니까 초반에 너무 망하고 시작해서, 아, 제가 복기할 때 후회했던 것도 약간 여기? 아, 이게 여기 뒀다가 이거 당하니까 주도권이 완전 흑한테 넘어가가지고 진짜 이상했던 것 같아. 그래도 여기 일단 가고. 네, 일단 저 궁금한 거는 아까 이거. 이거 하나 해놨다.
진짜 엄청 나쁜데 여기서 복귀가 이상한데? 아, 잘못했다. 여기 두고 나오고 이거 쓰고 때리고. 두면 둘수록 떨어지는 확률. 맞죠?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제가 초반에 망하고 계속 몰려서 복구를 할 수가 없는 상황에서 지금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 그러니까 여기 밀면. 그러니까 퍼센티지는 막 30%? 미는 것도 괜찮네요. 아, 그치. 그러니까 지금 한 집 반도 차이가 안 난다는 거 보니까 엄청 100이 다 왔는데. 아, 이걸 못 보지? 끼우는 걸 못 보지? 바본가? <laughs> 초반이 문제가 많아. 아, 진짜. 이거 늘어서는 바둑 이길 기회가 없었던 것 같아요. 이 다음에는. <laughs> 오늘 저한테 갔다가 망하신 분이 많이 계시구나. <laughs> 다음 라운드엔 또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기고 킬 수 있어야 할 텐데. 초반에 당연히 준비는 해 가는데 이제 연구한 대로 안 가서 그게 문제인데 어쨌든 오늘 너무 못 둔 것 같아요. 복귀할 게 없어. 여기 끼우는 거 뒀으면은 그래도 바둑은 어려웠을 것 같아요. 집 차이 별로 안 나니까.
에이, 뭐 아직 2라운드니까 많이 남았으니까 또 힘내서 잘 해보겠습니다. 저 내일 또 시합이어가지고 내일 뭐 오전은 아닌데요. 그래도 10시 시합이면은 또 준비도 하고 해야 돼서 오늘 일찍 그냥 얼굴 비추러 왔어요. 안 키면은 그때 슬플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일어나봐, 다미야. 얼굴 한번 비춰봐. 응? 얼굴 한번 비춰봐. 일어나봐. 일어나봐. 아니, 안 나오네? 일어나봐, 다미야. 얼굴 안 보여주네요? 일어나면 안 돼, 다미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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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안 된대요. <laughs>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 주말은 아니지만 어쨌든 금요일이니까 내일. 저는 내일 또 시합 잘 하고 와서 또 즐겁게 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가봐, 다미야. <laughs> 저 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그냥 진짜 별거 없는데 켜봤어요. 복기도 끝났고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국밤이요, 여러분. 고생하셨어요.